깨끗하게 깔끔하게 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든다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평균 나이가 사십삼 세입니다. 그래서 받는 첫 월급이 한 달에 삼백만 원이 채 안 되죠. 대기업 초임보다 작습니다. 이것이 실질적으로 전체 교원들에게 어떠한 정도의 어, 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는 아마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교육공무원은 직급이 아닙니다. 다른 그 보십시오. 일반 공무원들은 전부 다 일 급, 이 급, 삼 급, 사 급, 오 급에 따라서 급에 따라서 주게 돼 있죠. 그런데 교육공무원은 장학관, 교육연구관, 단과대학장, 학과장, 교장 이렇게 돼 있어요. 직급이 아닙니다. 직책입니다.
어, 권익위에서 권고한 사항이고 의결서로 내려온 사항이기 때문에 교육부로서는 그것을 지키지 않을 재간이 없다. 어, 따라서 그 내용을 오히려 다 지, 어, 집행한 이후에 제대로 집행이 되었는지를 권익위를 통해서 점검을 받아야 될 지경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비리나 그리고 제도 개선의 중요한 단초를 제공하는 것이 어, whistleblower들이, 내부 제보자들이 내부 제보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교조가 개별 교수님들의 제보를 받아서 우리가 일 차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고 우리가 공익 제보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십오 년 이상 근무하고 퇴직을 하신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그 직급에 따라 포상을 해줍니다. 유독 교육 공무원은 재직 연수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초등교원들은 교도에 맞추고 스물세, 스물네 세 보통 임용이 되고.
오늘 말씀을 쭉 청취해 보니까 상당히 합리적이고 필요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공립대학교 교수님들께서 일반 사립대라든지 공무원들에 비해서 그 처우 수준이 매우 열악한 이 부분은 어, 충분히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좀 개선이 있어야 할 필요성은 어, 공감이 됩니다. 저희들이 제도 개선을 하고 또 뭐 의견 표명이나 권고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저희들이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의회를 통해서 저희들 전국 국공립대학 교수노동조합과 국민권익위원회 간에 새로운 소통의 장이 마련되었다고 생각되고, 그동안 양측에서 우리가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을 격차를 줄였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우리 국공립대학의 공공성 확립과 어, 교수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오늘 좋은 얘기를 나눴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우리 권익위의 역할이 큰 역할로 국립대학에 와닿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맙습니다.